어, 네, 아침에 뉴스를 읽는데 어, 이게 공시가격 발표했잖아요. 굉장히 논란이 계속 많은 것 같아서 이게 자꾸 왜 논란이 생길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게 결국은 실제 실거래가랑 공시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느 뭐 지금 당장은 못한다 하더라도 어느 시점부터는 그냥 어, 실거래가로 세금을 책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정할 수가 없는 게 똑같은 조건이면 되는데 똑같은 조건인 세대가 단 한 곳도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천 세대 단지가 있으면 천 세대가 다 다른 프리미엄을 갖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뭐 로얄층, 로얄동은 비쌀 것이고, 뭐 그다음에 이제 인기 없는 동, 인기 없는 층 같은 경우는 싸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들에 대한 공시가격의 기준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조건을 디밀어도 무조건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일보 기사인데 육억 아파트 왜 팔억짜리보다 세금 많나? 이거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냥 산정 기준은 비밀인데 비밀이 아니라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몇 가지 사례가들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일 층하고 중간층의 가격 격차를 얼마로 해야 적정할까요? 기준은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일 층이 더 비싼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층보다 일 층에 뭐 정원을 쓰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세대 내부에 들어가, 그, 그 단지 들어가서 그 일 층을 따져보지 않고선 전혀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전용 면적이지 이게 서비스 면적 같은 것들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이게 공시가격을 정한다는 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불가능한 거 가지고 자꾸 왜, 어, 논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기존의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어, 향후에 집을 사시는 분들부터는 어, 이거는 실거래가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매년 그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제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를 따져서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오른 비율만 반영하면 되는 거고, 빠지면 빠지는 대로 반영하면 되는 것들이고요. 지금 미국에서 하고 있는 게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진국에서는 그렇게 제도를 하고 있는데 굳이 왜 한국에 이런 공시가격 제도를 도입해서 혼란을 왜 가중시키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진 부동산 세금을 좀 그런 제도가 정착되기 위해서는 일단 공시가격 현실화가 아니라 형 공시가격을 현실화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그냥 취득가로 하면 됩니다. 어, 실거래가로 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공평한 방법인데, 어, 왜 하지 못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최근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등기 띄워보면은 실거래가들이 나오잖아요. 그냥 그 가격으로 하게 되면 되는데 왜 그걸 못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간단한 문제가 있는데, 어, 여기 보면 되게 재밌는 게 많죠, 이게. 어, 이게 이제 공시가격과 실거래가의 비율인데 이거랑 이거랑 몰라요. 이거는 맞는지 아닌지를. 이게 동일한 도, 동일동, 동일한 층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높은 데가 어, 서초 트라움하우스인데 이거는 왜 팔십육 퍼센트일까요? 실거래가랑 공시가격. 여기는요, 가격이 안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취득가랑 매매가랑 안 올랐기 때문에 공시가격이랑 실거래가랑 어, 비슷한 것들인 거고요. 이거는 고급 아파트이기 때문에 수요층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 다 살 사람들만 사기 때문에 가격이 잘 안 올라요. 근데 이제 나머지 이 격차가, 격차가 많이 나는 것들은요, 최근 몇 년 동안 많이 오른 겁니다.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있고 있었는데 시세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공시가격이 실세, 실제 올라간 것들 따라 못하는 경우죠. 제일 낮은 경우가 예, 행당동 브라운스톤이죠. 사억이었는데 팔억. 그러니까 아마 성동구가 작년하고 그제 그러니까 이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 것들이 반영된 것들이고요. 어, 지금 또 높은 지역이, 낮은 지역이, 어, 대치페리스도 굉장히 낮네요. 여기도 분양가 대비 좀 두 배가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시세가 급등한 데들은 공시가격과 실거래가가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많이 가격이 많이 단, 오른 단지들을 보고 있는 가격이 오르지 않은 단지 주민들 같은 경우는 그냥 부럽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가격이 안 올라서 공시가격이랑 거의 비슷한 건데, 가격이 오른 지역들 같은 경우는 가격도 올라서 좋을 텐데 세금도 낮아. 이런 불만은 누구나 생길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결국은 그냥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게임의 법칙입니다. 어, 취득가부터 기준을 정한 다음에 거기서 매년 시세 증가, 증감을 따져서 오르든 내리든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어, 합리적이고, 어, 공평한 방법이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트라우마하우스는 비싸네요. <laughs> 어, 여기도 가봤는데, 야, 여기는 지하 창고가 있는, 예, 굉장히 고급 아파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고급 아파트들은 뭐 이게 시세가 오르게 되면은 절대 액은 많이 오를 수 있겠지만 비율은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투자성은 좀 낮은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매수하실 때 한번 고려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저는 이 공시가격 현실화가 아니라 그냥 실거래가로, 취득가로, 어, 이런 세금을 정하는 금액을 기준으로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